너무 귀여워.
이야.
완전 크리스마스 느낌이잖아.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사실은
어.
크리스마스 선물이 있어. 자기 눈, 눈 감아. 오케이, 봐.
봐도 돼? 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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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는 어딘가요?
제일 큰 크리스마스 마켓.
어. 오, 음.
내가 티켓을 사서 예약했어.
어. 아, 그니까 이게 여기가 아마 일본에서 가장 큰 크리스마스 마켓?
그치?
어.
関東で一番大きいよ.
어. 그래서 이번에는 카오랑 크리스마스 마켓 데이트를 하러 왔습니다. <laughs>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Happy Merry Christmas!
아마 이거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대충 크리스마스쯤이려나?
그치?
어.
가보자.
가보자. 와, 엄청 예뻐, 자기야.
대박.
와.
대박.
그래, 우리 그러니까 너무 커서 입구가 어딘지도 모르겠는데?
이게 입구가 어디지? 그니까 너무, 너무 크고 어두우니까.
어어어. 우와.
와. 봐봐.
크리스마스 느낌이 이빠인 야타이가 있습니다.
우와, 트리가 엄청 크다.
트리도 있고. 오, 쿠키. 쿠키상 있다, 쿠키상.
아, 귀여워.
자기 한번 같이 해줄까? 쿠키상?
응.
똑같은 표정. <laughs> 와.
대박. 뭔가 크리스마스 느낌이다.
저게 뭐야, 크리스마스 느낌이다. <laughs> 귀여워. 신나?
대박.
<laughs>
아니, 자기랑 오고 싶었으니까.
와, 근데 저기 크리스마스 느낌 대, 제대로인데?
나 진짜 이런데 남자친구랑 오는 게 처음이야. 대박.
와, 뭐야. 이런 식으로 다 먹는 것도 엄청 많아. 저기, 저기 엄청 큰 크리스마스 그 트리가 있는데, 저기에?
우와, 뭔가 좀 살래? 어, 그게 메인이야, 아마.
가볼래, 저기로?
우와, 미쳤어.
우와.
와, 엄청 크다.
우와.
너무 큰데?
저기 왜 이렇게 커? 우와. <laughs> 와, 완전 크리스마스 느낌 이빠이다, 자기야.
대박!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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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대박. 우와!
네. 와, 우리 좀 뭐 쇼핑 좀 해볼까? 재, 신기한 것들?
좋은데? 우와, 이게 완전 크리스마스 느낌이잖아.
우와. 그니까.
아, 나 진짜 자기, 가, 자기랑 같이 살면 크리스마스 될 때마다 이런 거를 집에 가자리다이.
우와, 어어. 온 김에 하나 사자.
어?
어, 얘 귀여운데?
약간, 약간 푸니푸니.
자기 뱃살처럼?
응? 아, 나 근데 나 흰색 귀여워.
핑크가 좀 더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나 흰색으로 할래.
나는 핑크. 나는 핑크 이걸로.
우와, 봐봐.
와.
봐봐. 너무 귀여워.
이야.
완전 크리스마스 느낌이잖아.
완전 크리스마스 간지 이빠이지. 와, 진짜 설레. 미쳐. 어, 저기 이것도 먹자. 다 먹자.
좋은데? 내가 먹고 싶은 거 있어?
역시.
여기에 뭔가 맛있는 게 있다고 들었는데.
어.
빵 안에 시추가 들어가 있어.
헉, 저것도 맛있겠다.
아, 산타 추로스.
산타 추로스.
아, 귀여워.
이거 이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귀엽다.
산타 추로스.
<laughs> 하나 먹어볼래? 하나 다베떼미? 야, 코코니なんか
저기요. 이거 미쳤는데 이거?
かわいい. 행복하구만.
행복하구만.
아, 아주 행복하구만.
행복하구만.
행복하구만. 나랑 여기 와줘서 고마워.
나야말로 고마워. 이런데 남자친구랑 오는 게 처음이니까.
나도. 난 애초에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이런 데 오는 게 자기가 처음이니까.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우와, 봐봐.
우와! 야, 이런 거 너무 귀엽지 않아?
너무 귀여워. 이게 지금 먹는 게 아쉬워.
어, 크리스마스 느낌 이빠이. 이건 그냥 화이트 초콜릿?
응. 와, 너무 좋은 냄새 나지 않아?
그지? いいかの匂い.
그냥 밥도 먹자.
그래, 다 먹자.
아이고, 자, 심부름을 오츠카이를 했습니다. 내가 실수로 동영, 또 동영상을 안 찍혀 있어가지고 지금 샀습니다. 자기는 잘 기다리고 있으려나? 근데 이런 크리스마스 마켓은 한국에는 있나? 만약에 그 서울이나 그런 데에서 하고 있으면 너무 가고 싶은데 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일본에는 이런 크리스마스 마켓이 도쿄에서도 여섯 개? 여섯 개 정도 있어, 있어서 그 중에도 여기가 제일 큽니다. 우리 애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는 이거를 잘 주문하고 왔지랑.
아유, 고생했어. 고맙습니다.
자기야, 나 또 바보 같은 짓을 해버렸어.
어? 뭐 항상 하는 일이지 뭐. 뭐 자기
이거를 사고, 사러 가는 도중에 잘 찍고 있었는데, 찍고 있는 줄 알았는데, 우와, 또, 또, 또 안 찍었었다 해서 다시 똑같은 <laughs> 멘트를 했어.
어. 아. 아, 아, 아. 나한테 자기는 자리 잡고 있어.
응, 응.
내가 음식 사고 올게.
해서, 어, 근데 브이로그 스타일로 나 계속 찍고 있었어.
음식 사는 거 브이로그 스타일로 찍고 올게. 해놓고서는
찍고 있고, 주문을 했어.
어, 어,
주문하고 기다리고 있잖아. 그때 딱 보더니, 어, 영상 안 찍혔다.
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뭐.
으.
우.
우마 우마?
めっちゃうまい. 자기 진짜 진짜 맛있어.
와, 나도 기대되는데? <laughs>
먹어봐.
오버하지 마, 이 자식아.
아, 진짜라니까. 자기도 춤출걸? 자기도 춤출걸? 자기도 춤출걸? 자, 자기도 춤출걸? 너무 맛있어서 춤출걸? <laughs>
됐어?
응. 이런 데 같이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아, 나야말로 고마워.
자기랑 같이 있으니까 행복, 행복, 행복함이 최대가 백, 백이라고 하자.
어, 응, 어,
근데 자기랑 같이 있으니까 그게 일억.
어. 일억이야?
응.
아, 아, 일억밖에 안 돼? 난 한 십억 될 줄 알았는데?
응, 그러면 나는 무겐다요. <laughs> 우리가 항상 하는 거. 사랑해, 아니 오랑해, 아니 무겐당, 윤랑해.
육랑에, 무겐다이랑에. <laughs>
<laughs>
내가 자기랑 똑같이, 응.
자기 일본어로 <laughs> 주문할 수 있을까?
아, 일본어로 주문하는 것까지 싹 다 이 내 브이로그에 담아보도록 하지.
음. <laughs> 아, 귀여워.
갔다 올게.
화이팅! 응, 조심해.
어, 쉬면서 먹고 있어.
알았죠?
응, 응, 응. 아, 근데 뭔가 카오가 없으니까 무서워졌다. 저는 메뉴를 정했습니다. 이 포테토 후라이랑 이찌고랑 맥주 섞은 거랑 소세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테토 후라이 또 초리소. はい、そ、それと、えっと、いちごビアカクテルでお願いします。
にせんさんびゃくえんです。
はい。 손이 부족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laughs> 아유, 고마워.
아니, 그거 내가 갖고 오는 것도 동영상 찍으려고 했거든?
어, 어.
근데 생각보다 손이 부족해서 못 찍었어.
생각보다. 아, 귀여워.
어.
고마워. 이거 뭐야?
이게 미, 이치고 비아 칵테일.
왜?
어.
딸기 맥주?
어, 얘는 초리소.
뭐, 뭐야, 이게?
소세지래. 그 다음에는 자기 포테토 후라이 좋아해서 포테토 후라이.
아, 진짜. 아, 고마워, 자기야.
이렇게.
응? 뭐 신기한 냄새 난다.
뭐, 이치고 비아 칵테일이어서 맥주랑 딸기랑 뭐 섞은 뭐라는데?
아, 맛있다.
맛 괜찮아?
맛있는데?
다행이다.
나 맥주 못 마시는데.
근데 맥주 자기 못 마셔서 고민했는데 그래도 이거는 뭔가 마실 수 있겠다 싶어서
어? 이거 맛있다.
다행이다. <laughs> 응.
<laughs> 대박. 에? 이거 저기 진짜 맛있는데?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나 너무 행복해.
<laughs> 나중에 또 많이 오자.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아이, 그럼 자기는 행복할 자격이 있지.
<laughs> 정말 이렇게까지 행복해도 되나? 나보다 행복, 행복한 사람은 있으려나?
<laughs> 있어. 나. <laughs> <laughs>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美味しかったよ.
아, 여기 너무 좋아 자기야. 이게 이, 영상에 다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음, 진짜 아, 너무 예뻐. 아, 그 영상에는 못 담아.
이게 음, 이 그냥 분위기 자체가 너무 크고 사람들 되게 막 니기야카하고.
어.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everywhere you go.
뚜루루루뚜루뚜루뚜 크리스마스. 나 크리스마스라고 말하면 이게 생각나.
어.
하얀 눈이 때면
내려올 온 세상이 물들을 때면 왜 이렇게 뛰는지 쿵쿵 잡아도 자꾸 네 생각이 나잖아.
쿵 가슴이
자, 그러면 크리스마스 마켓도 다 즐겼고 이제 이자카야 가자.
응. 아, 갑시다.
아.
술집 도착했습니다.
짜잔.
짠.
고생했어 진짜.
우와.
아자자. 오토나노 타노시미.
맞아, 오토나노 타노시미지 이게? 첫 번째는 이거 사시미, 타이노 사시미. 음. 다음 우리가 만날 때는 이천이십육 년이네?
어. 그러게, 이게 올해의 마지막 만남이네?
올해 마지막이야.
아이고.
올해도 나랑 같이 있어줘서 고마워.
응. 아이고. 나야말로 고토시모 나랑 같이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라이넨모 내년도 더 더 더 행복하고 즐거운 추억들 만들자.
당연하지. 당연하지. 자기랑 지내면 지낼수록 그 행복의 크기는 커져가.
그치?
자기가 최고.
Happy happy.
Happy happy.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영상 슬슬 마무리할까?
아, 잠깐만 나.
어? 어, 왜?
나.
어.
사실은
어.
크리스마스 선물이 있어.
어? 지- 진짜로? 자기 우리 이번 크리스마스는 크리스마스 토지수도 아니니까 선물 서로 안 하기로 했잖아.
했는데 나는 뭔가 뭘, 뭘 하, 난데, 난가 하고 싶어서 생일 선물, 아, 생일 선물 아니라 크리스마스 선물 가져왔어.
어. 에?
자기 눈, 눈 감아.
아니 아니 감기 싫어.
<laughs>
아니 나, 나, 나 지금 살짝 억울해. 왜 안 하기로 해놓고서 왜 혼자서 그러는 거야? <laughs>
눈 감아. 그래 자기야, 별게 아니야. 진짜 별게 아니야.
뭐가 별게 아니야. 선물을 해주는데.
눈 감아.
어? 뭔가 소리가 들리는데? 바스락바스락?
자기야.
어?
저, 잠깐만.
어?
눈 감아 있어. 오케이, 봐.
봐도 돼?
응.
헐.
선물은 나야. 이번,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은
아, 귀여워.
나야.
아, 미친. <laughs> 자기야, 나 말이 안 나와. 잠깐만. 우와, <laughs> 자기야. 진짜 뭐야?
응? 산타가 됐어.
헐. 아, 내... 와, 나, 나 너무 놀라서 지금 말이 안 나와, 자기야. 잠깐만.
<laughs> 자기 이게.
언제부터 준비한 거야?
그냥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서프라이즈 하자 해서.
어. 아, 귀여워.
근데 물건은, 물건은 주면 좀 부담이 될까봐 이런 코스프레 같은 걸로 선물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어. 어. 아, 귀여워. 아, 잠깐, 자기야.
이, 이래서 거실을 선택한 거야, 술집을.
아, 이래서 술집 콩시치를 선택한 거야?
응.
아니, 어쩐지 자기가 뭔가 계속 술집 콩시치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래가지고. 진짜 고마워. 나 진짜
<laughs> 뭔가 이게 고마워.
어떤 크리스마스 선물보다 정말 가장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받아주세요.
아, 잘 받겠습니다. <laughs>
<laughs>
このままポケットに入れて韓国に持って帰ります.
네, 좋아요. <laughs> 서프라이즈 성공.
자기야, 너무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 고마워.
아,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굉장히 부끄러우니까 이제 영상 꺼도 돼. <laughs>
<laughs> 그럼 끄기 전에 한 가지만 물어볼게.
응.
올해 크리스마스 말고도 来年のクリスマス랑 に年後、さん年後、よ年後 그리고 僕の人生の最後のクリスマス에도 今回のクリスマスプレゼントと同じプレゼントをしてくれるの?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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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한 거 아니야? 죽어도, 죽어도 자기한테 크리스마스 선물 줄 거야. 나야! 하면서 나, 나를 받아줘.
아, 진짜 너무 좋은데?
<laughs>
와, 미친. 와, 와, 대박.
사랑해.
나도 사랑해. 진짜 사랑해.
<laughs> 저 부끄러우니까 영상 끌게.
아, <laughs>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사요나라.